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여러분.
Don't think too much about it. It'll leave you mystified. You just down and back up, and we'll never get used to it. It goes.
운동하는 곳 근처에 교보문고가 가까이 있어서 가끔씩 혼자서 낮에 힐링하고 싶을 때 갑니다. 그래서 오늘 교보문고 가서 좀 찾아보고 훑어보고 싶은 책들 목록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왔어요. 없는 책이 너무 많네요.
찾던 책들이 다 재고가 없거나 재고가 있는 것들은 막상 펼쳐보면 딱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일단은 예전부터 읽어보고 싶었던 이 책을 한 권 골랐고요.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저자가 지은 행복의 지도라는 책입니다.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도 너무 재밌게 되게 잘 읽었었는데 이 책도 후기가 좋아서 한번 사보려고요. 근데 이 책은 이렇게 비닐로 감싸져 있어서 펼쳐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방금 막 발견한 건데 헤르만 헤세의 책이라는 세계. 첫 페이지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사가지고 읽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거 두 권 살 거예요. 스팸 계란말이 김밥 하나만 주세요. 책 새로 사고 오늘 시간도 여유로운 김에 오랜만에 카페 가서 좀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 카페 가기 전에 대충 김밥으로 혼밥을 때우고 가려고 합니다. 방금 책을 꺼냈다가 발견했는데 책에 이렇게 흠집이 나 있어요. 책이 예뻐서 더 속상하네요. 그냥 환불하고 인터넷으로 살까 잠깐 고민했는데 그냥 읽으려고요. 속상하긴 하다. 지금 카페에서 졸면서 굉장히 천천히 읽어서 50페이지까지밖에 못 읽었는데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. 책 되게 잘 고른 것 같아요. 벌써 밤이 돼버렸어요. 시간이 너무너무 잘 가는군요. 그치, 살구야.
그치? 헤르만 헤세의 책이라는 세계, 이거 먼저 읽어봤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딱 지금 시기에 제가 공감할 만한 내용이 엄청 많더라고요. 헤세의 독서에 관한 그런 시선? 책을 어떻게 고르고 읽어야 하는지, 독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섬세하게 다룬 에세이인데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마음에 쏙 듭니다. 저의 독서 노트를 아주 살짝, 보여드릴 건 없지만 아주 살짝 보여드리자면 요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다달이 어떤 책 읽었는지 캘린더에다가 책 표지 뽑아서 붙여놓고 있고, 작년에 읽었던 책들 <laughs> 작년에 진짜 많이 안 읽어가지고 쓸 목록이 이거밖에 없었는데 올해에는 그래도 이렇게 한 페이지를 거의 다 채웠어요. 읽은 책들 중에서도 완독한 책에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지금 이 페이지에는 딱 한 칸 남아있는데 여기다가 오늘 읽기 시작한 헤르만 헤세의 책이라는 세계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완독한 책들은 이런 식으로 이 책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읽었는지 인상 깊었던 문장 같은 거 필사하기도 하고 한 줄 평이나 평점 같은 거 남겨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 완독한 책은 많은데 독서 노트도 같이 이렇게 부지런히 쓰기가 <laughs> 좀 힘들더라고요. 안 쓴 게 아직 이렇게나 많아요. 그렇게 열심히 쓰고 있진 않지만 저의 독서 기록장이고요. 일찍부터 하루를 열심히 보냈으니까 일기 쓰고 이 닦고 일찍 자려고 합니다. 혼자서 하루를 좀 알차게 보냈더니 오늘은 잠이 일찍 잘 올 것 같아요. 머리가 왜 그러지? 머리가 왜 그러지? 어? 머리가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됐지? <laughs> 한 입 먹어.
밥 맛있게 드셨어? <laughs> 밥 맛있게 드셨어? 오늘은 아무 일정 없이 간만에 쉬는 날인데요. 살구 산책을 안 나간 지 조금 돼가지고 <laughs> 오늘은 살구 산책도 시키고 목욕도 시키고 밀린 빨래도 좀 하고 그렇게 부지런한 휴일을 보내볼 예정이에요. 똥 마려? <laughs> 산책하다가 제 욕심에 갑자기 살구랑 같이 사진 찍고 싶어서 <laughs> 아무도 없길래 들어와서 한번 찍어봤어요. 나름 귀여운 듯? 아이고, 대다 돼. <laughs> 꼬질 살구씨, 오늘 피곤하시겠지만 샤워까지 풀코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, 시원하세요? 시원하세요, 손님?
아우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살구 목욕시키기 전에 너무 배가 고파서 신전 떡볶이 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게 방금 딱 배달이 와서 살구 털 말리는 동안 요거 세팅을 좀 해보려고요. 왕 맛있겠죠? <laughs> 치즈가 미쳤다. 떡볶이 되게 오랜만에 시켜 먹는 거거든요. 치즈가 굳어버렸어.
한 잔만 더 주세요.
오늘 너무 훌륭하셨어요.
어때? 개운하지? <laughs> 비타민을 한 잔 마셔주겠어. 짜잔! 최근에 산 마시는 비타민인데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액상 타입인데 그냥 음료수처럼 막 마시는 거거든요.
네가 싫다고 하면 안 나갈게.
상은이가 새우 먹어라.
그렇게 알아?
내일 저녁 콜인데 천천히 가지. 참. 미안해. 내가 데려다 줘야 되는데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 그냥 있을 순 없어?
그딴 꼬락서니 만나면서 뭘 그냥 있어? 너 엄마 우습게 알지? 내가 사람 붙여서 그 여자 샅샅이 캐고 말지.
<laughs> 머리가. 아우 귀여워. 철구씨. 아우 귀여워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자다가 일어나서 아직 씻지도 않은 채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응? 누가 이렇게 귀엽지? 누가 이렇게 귀여워? 오, 밥 줘. 오, 밥 줘. 요즘에 진짜 수면 패턴이 이상하게 바뀌어서 다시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아침 8시에 잠들었다가 낮 3시 이때 깨고 막 아무튼 이러고 있어요. 좀 민망하네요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월요일은 조금 게을렀던 주말을 반성하고 약간 새로운 마음으로 지내게 되는 그런 요일입니다. 엄마가 카레 만들어주신 게 있어서 요거에다가 아침밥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을 항상 집에서 혼자 먹다 보니까 밥 먹을 때 그냥 조용히 밥만 먹는 게 되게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면서 먹거나 이렇게 독서대에 책 올려서 책 읽으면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 책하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요 트렌드 코리아 2023 이거 읽고 있어요. 지금 벌써 11월이잖아요. 올해가 두 달도 채 안 남았기 때문에 올해 안에 빨리 요거를 다 읽어버리는 게 저의 목표예요. 확실히 생각해볼 거리도 많고 컨텐츠 제작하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 얻을 만한 것도 많고 해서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. 연말 연초에 뭔가 새로운 마음 다지기 위해서 읽기 좋은 책이랄까? <laughs> 양치만 하고 제대로 안 씻은 상태이기 때문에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매주 주말이나 주초, 일요일이나 월요일쯤에 항상 영상 컨텐츠 뭐 찍을지 딱 주제를 생각해두고 기획 방향을 정하고 대본도 작성하고 하고 있는데 또 생각해놓은 컨텐츠 주제가 있어서 그거 대본을 쓰려고 하거든요, 오늘. 대본이 필요한 컨텐츠가 있고 그냥 자유롭게 촬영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주로 하울이나 리뷰 영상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항상 대본을 준비해놓거든요. 좀 더 정보 전달이 필요한 컨텐츠다 보니까 말을 버벅이지 않게 하고 싶어가지고 첫 인사말부터 마무리까지 대본을 싹 적어두고 촬영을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오늘 그거 준비를 할 건데 이제 밥 먹고 나서 좀 배부른 상태에서 바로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비타민 한 잔 마시면서 책 읽으면서 아이디어도 좀 얻고 시간을 보내다가 영상 기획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책 읽다 보면 이렇게 다른 책 제목을 언급하면서 인용하거나 추천하기도 하는데 이럴 때 바로바로 또 <laughs> 교보문고 어플을 켜서 검색해서 찾아봅니다. 책 읽다가 다른 책이 언급되었을 때 궁금하면 이렇게 찾아보고 목차도 한번 봐보고 아, 내용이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, 내가 읽어볼만 하겠다 싶으면 또 바로바로 장바구니에 담고 이런 식으로 저는 주로 책에서 책을 추천받는 것 같아요. 책 집중해서 읽다 보니까 거의 3분의 1 이상 읽었는데 갑자기 너무 졸려서 한 30분만 휴식을 취해야 할 것 같아요. 진짜 딱 30분만 자고 일어나야지. 알람을 맞추고 자다 일어나니까 좀 출출해져서 뭔가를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너무 좀 원초적인데? 자고 먹고 자고. 뭐 먹지? 간단한 거 시켜 먹고 싶은데 컵떡볶이에 와플 시켜 먹을까요? 거기다가 아이스티 한 잔 딱 타가지고 먹는 거지. 맛있겠는데? 완료. 주문 접수를 왜 빨리 안 해주지? 50분 내 도착 예정. 오케이. 일단 음식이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저의 작업실로 왔습니다. 제가 맥북 프로도 있고 아이맥 프로도 있고 둘 다 가지고 있는데 맥북 프로 신형 산 이후로는 그냥 노트북으로 작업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속도 빠른 것도 빠른 건데 아이맥으로 작업하면 이걸 들고 컴퓨터를 들고 이동하면서 편집할 수가 없으니까 그게 조금 불편한데 노트북으로 편집하면 책상에서 작업하기 집중 안 될 때 장소 옮겨서 하기도 하고 그러기가 좋아서 컴퓨터가 있지만 요즘에는 노트북으로 자주 작업을 한다는 거. 이번 주에 올라갈지 다음 주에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번에 새로 찍을 영상 틀 주제를 정하긴 했거든요. 영상 내용을 좀 구체화시키고 필요하면 대본도 좀 작성하고 그런 작업을 오늘은 할 겁니다. 항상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아이디어나 이런 거 생각날 때 대충 적어놓거든요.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노트북에 옮겨서 구체적으로 정리를 합니다. 아까 시킨 떡볶이랑 와플이 도착했다고 해서 일단 이걸 좀 먹어야겠어요. 귀염둥이도 간식 하나 주고 아이스티 한 잔 탔어요.
이 실험은 단지 아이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아마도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수많은 들어가 있는 것을 발견한다고 말이죠. 하지만 세상 모두가 당신의 자제력과 자기 통제는 언제 제대로 작동하고 언제 그렇지 않으며 또 이유는
네, 저는 열심히 영상 기획을 하고 대략적인 흐름이랑 꼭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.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끝내고 나니까 또 뿌듯하네요. 영상 촬영하기 전에 주제나 흐름 같은 걸 이렇게 확실히 정리해두고 나면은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실제로 촬영할 때도 훨씬 빨리 끝나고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해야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을 끝냈네요. 이제 씻고 쉬어야겠어. 너무 요상한 얼굴로 인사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오랜만에 촬영한 집순민정 다이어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. 안녕! 최고도 안녕! <laughs>